오케이, 안녕하세요.
들려요?
네, 들려요?
어. 오케이.
오케이. <laughs>
사번님, 사번님 지거려.
진짜요?
네. 거의 이거 비행기 소리급으로 지지거리거든요?
님들 어디 가실래요?
지금도 들려?
지, 어, 들려. <clears throat> 아, 이거 무서운데?
야, 어디 가요, 어디 가요?
아, 내려, 내려, 내려.
아, 다 내리네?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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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내리세요.
뭐야, 저기로 가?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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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
좀 빼면 안 돼요? 존나 무서운데?
남, 남자는 그런 거 없습니다.
<laughs> 아니, 배그에서 빠지세요, 배그에서. 크아 같은 거 하세요, 무서우시면.
아. <clears throat> 저희 크하다 안 돼, 진짜.
<laughs>
아, 씨발.
한 팀,
우리 방금 하다, 방금 하다 왔잖아.
아, 정말로. 아, 방금 하다 왔어요?
어, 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네.
두 팀, 두 팀, 두 팀.
아, 좆됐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나, 나 여기서 총 한 번도 없는데.
아, 좀 끝쪽으로 붙으실래요?
나 여,
다 같이.
오케이.
<laughs> 진짜 무서워하시는데?
잘하시나 봐, 저분들.
와, 씨발, 바로.
안 돼, 나 죽으면 안 돼.
어, 뒤에서 소리 났거든요? 여기서 소리 나는데?
엄프 있다. 우리 집 엄프 있다.
제 앞에 N방향 일 번 핑 보이세요?
먹을래?
일 번 핑 발소리 나거든요, 사 번님? 사 번님!
네?
일 번 핑.
아, 내가 사 번이야?
네, 님이 사 번인데 일 번 핑. 이 번님 보이세요?
아, 쏠 뻔했네.
나.
이 친구들 아무도 없어요?
뭐요?
지나갔어, 지나갔어.
어, 엄마가,
몰라요.
다 각자 돌리는 건가?
어, 예!
이렇게. 하나 있다. 하나 땄다.
엠포 먹었다. 님들 끝났거든요? 잠깐만요. 잠깐만요. 빨리 장전하고.
이렇게 하나 더 있다.
하나만 따면 안 돼. 다 따야지. 다 따야지.
S 방향 하나 더. 아, 깜짝 놀랐네.
내 쪽에 있는 것 같아. 아, 이거 사이가 먹어야 돼, 사이가.
하나씩 천천히. 무서우니까.
<laughs>
오케이.
너무 많이 내렸어.
어, 난 쌀가가 제일 무서워.
아!
여기 큐비유 있다.
바로 앞에 쌀가. 바로 앞에 쌀가 있어.
어, 아.
여기 조심, 조심, 조심.
여기 제 앞에, 여기 제 앞에 S방향에 일 층에 있었거든요? 이 번님? 지금 아직도 있어요. 보이세요?
지금 일 번, 일 번이 말하고 있는 건가?
네, 일 번이에요, 저. 이 번님.
씨발, 존나 무서워.
오.
아, 여기 삼 층 집이었네.
이거 애들 다 존버하고 있을 각인데?
아니, 뛰어다니던데?
안녕.
우리, 우리가 존버하는 거 아니에요, 지금?
아, 제발 조끼. 나와봐.
깨.
조끼 좀 찾게. 어?
뭐지?
나 지금 뚝배기가 없어가지고 못 나가겠어.
말했지.
이거 어차피 안에 있는 게 없어.
뚝배기 여기 이 층에 있어요.
배율이.
하지만 용기가 필요해요.
갔다 뚝배기 한 대 맞고 죽는 거보다 안 먹는 게 나을 것 같아.
내가 먹어주겠어.
뭐야?
왜, 왜, 왜?
아니, 잠깐만! <laughs> 잠깐만, 나 죽을 뻔해. <laughs> 제 앞에 두 명 있어요, 두 명.
어디? 아, 오케이, 발견. 하나 기절.
무서워.
아! 제 집에 있어요, 집에. 제발요! 확 그냥. 어? 지금, 어, 팀원이, 어, 네 명이 지금 같이 있는데 지금 내가 죽는 게 말이 돼? 물론 내가 못한 건 맞지만, 어? 죽는 건 말이 안 됐지.
길을 바래. 사라지는 게 아니고 사는 느낌을 받게.
아.
나 역시 가끔은 빛바래.
내가 팀원을 위해서, 어, 뚝배기를 가지러 갔는데, 절대 내가 이 뚝을 먹고 싶어서 간 게 아니거든요?
그때마다 도망가. 충전은 모두 필요하니까. 너 역시도 찾기를 바래.
아, 진짜 억울하네.
너 역.